코로나19 방역 해제 이후 처음 맞는 크리스마스 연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2년 동안 만나지 못했던 가족, 지인들을 만나기 위해 모임이 더 잦아지고 이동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와 독감, RSV 등 호흡기 바이러스는 여전히 유행 중이라고 전문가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테레사탐 연방보건 책임자는 조금이라도 아프거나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약속을 취소하고 집에 머물 것을 강력히 권고했습니다. 감염 증세가 본인에게 미약하더라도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와 고령자에게 전파되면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파서 집에 머물 땐 신속 항원 검사를 하고 또한 지금도 늦지 않았다며 코로나19와 독감 백신을 맞을 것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이외에도 쇼핑몰이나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갈 땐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자주 손을 씻으며 실내는 환기를 시켜야 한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임신부는 특히 독감과 코로나 감염에 더 유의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올해 예측은 이전보다 더 어렵지만 앞서 모임이 잦은 연휴가 지나고 나면 바이러스가 걷잡을 수 없이 확산했었다며 모두의 건강을 위해 개인 방역 수칙을 준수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온타리오주의 코로나 양성률은 지난 11월 말부터 증가하기 시작해 지난주 12%에 육박한 가운데 앞서 온주 보건 책임자는 내년 초 코로나가 다시 확산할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전국의 어린이 독감 입원 환자는 이달 들어 다소 감소하곤 있지만 이전보다 훨씬 높은 수준이라 아직 마음이 놓을 수 없는 단계입니다. 이런 가운데 퀘벡주 몬트리올에서 A군 연쇄상 구균에 감염된 어린이 2명이 합병증을 일으켜 목숨을 잃으면서 전국 보건당국이 예의 주시하고 있습니다. A군 연쇄상 구균에 감염되면 인후통과 고열, 두통 등으로 시작해 팔다리로 발진이 퍼지며 혓바닥이 빨갛고 오돌토돌해지는 증상도 보입니다. 드물긴 하지만 박테리아가 혈관으로 들어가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이에 당국은 자녀가 평소보다 음식을 적게 먹거나 무기력하고 잠을 많이 자며 탈수 증상 등을 보이면 즉시 응급실을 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내일부터 온타리오주 광역 토론토를 중심으로 눈이 오고 강한 바람이 몰아치겠습니다. 연방환경성은 오늘 오전 11시를 기해 토론토 포함 온주 남부 전역에 겨울 폭풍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환경성에 따르면 내일부터 토요일 오전까지 광역 토론토 등 남부 지역에 최대 15cm의 눈이 내리고 시속 90km의 강풍이 몰아칠 예정입니다. 나이아가라 지역엔 풍속이 최대 시속 120km의 강풍이 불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정전 사태가 예상된다며 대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곳곳이 빙판길로 변하고 가시거리도 짧아 내일 퇴근길에는 특히 안전운전해야 한다고 당국은 강조했습니다. 토론토시가 소금과 제설 차량을 모두 배치하고 가동할 예정이고 온주경찰도 사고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하이드로원은 정전이 되면 신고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토론토는 24일과 25일에는 체감 온도가 영하 10도 아래로 뚝 떨어지며 매우 추울 전망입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vancouver에서 이번 주 초 시작된 항공 대란은 전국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폭설과 한파로 인해 전국 주요 도시의 항공편들이 잇따라 취소되거나 지연되고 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12시간 갇혀 있는가 하면 vancouver 공항 환승 승객들은 오도 가도 못하고 공항에서 밤을 지새우고 있습니다. 앞서 vancouver 공항 측은 27cm의 눈이 쌓이자 내일 오전까지 48시간 동안 국제선 착륙을 중단한 바 있습니다. 엘버타주에서는 강추위가 기승입니다. 엘버타주 밴프는 영하 41도, 에드먼튼도 영하 33도까지 뚝 떨어져 맹추위가 떨치며 기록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연휴를 앞두고 전국이 혹한과 눈폭풍에 몸살을 앓으면서 해당 지역 당국이 여행 자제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 주변에 홀로 사는 노인이나 장애인, 또 어려운 이웃을 살피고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도 당국은 강조했습니다.
오는 1월 1일부터 비거주 외국인의 주택 구매가 금지됩니다. 국내 주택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방안으로 지난 6월 연방의회에서 외국인 주택 구입 금지 규정이 통과됐습니다. 이번 금지법은 2024년까지 2년 동안 적용됩니다. 다만 외국인이라도 캐나다에 장기 거주하고 정부가 요구하는 특정 요건을 충족하게 되면 주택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캐나다 모기지 주택공사가 최근 발표한 바에 따르면 최근 5년 대부분을 캐나다에 거주한 유학생과 4년 중 최소 3년 동안이라고 세금 신고를 한 임시 취업비자 소지자, 임시 거주 자격을 가진 난민이 해당됩니다. 또 외교관과 영사직원, 국제기구 회원도 포함됩니다. 정부는 금지령을 위반할 경우 최대 $10,000의 벌금과 부동산 매각 명령을 내리고 또 이를 알면서도 도울 경우에도 벌금을 부과할 예정입니다. 이번 금지령에 대한 의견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주택 통계 프로그램에 따르면 온타리오와 브리티시 콜롬비아주를 포함해 전국에서 비거주 외국인의 주택 소유 비율은 4% 미만입니다. 이처럼 소유 비율이 작은 데다가 금지령의 시장 영향에 대해 정부가 제대로 파악하지 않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금지령 대상에 대해 전면 구매 금지 요구가 있었지만 반대로 부분 금지 의견도 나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캐나다 부동산 협회는 중개인들이 금지령을 위반하지 않기 위해 더 많은 요구를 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들은 구매자의 자격을 평가하거나 주거용인지 휴양용인지 판단하는 과정에서 추가 비용이 더 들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연방보건당국이 의자 지지대가 빠지며 낙상 위험이 있는 아이키아 의자를 리콜했습니다. 리콜 제품은 높이 조절과 회전이 가능하고 둥근 등받이가 특징인 검은색 의자로 제품 번호는 2039527이며 2019년 10월부터 이달까지 전국에서 팔렸습니다. 동일한 디자인의 흰색 의자도 있지만 낙상 위험이 없어 리콜 대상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이번 조치와 관련해 국내에서 부상 신고는 없었지만 전 세계에서 5건의 부상 신고가 접수됐다고 밝힌 당국은 해당 제품을 구매한 소비자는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아이키아 매장에 반환한 뒤 환불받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캐나다 내 플라스틱 퇴출이 본격화하면서 업체들이 속속 플라스틱 제품 대체 계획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앞서 종이 빨대를 사용하기 시작한 팀홀튼은 당장 내년 초부터 스푼과 포크, 샌드위치 종이 등 일회용 제품을 재활용이 가능한 나무와 섬유질 제품으로 교체하고 동시에 각종 용기의 플라스틱 사용량도 줄이며 vancouver 매장에선 섬유로 만든 뚜껑도 현재 시범 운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A&W도 종이 빨대 사용은 물론 플라스틱 대신 금속 바구니와 머그잔, 세라믹 접시를 제공하고 있고 서브웨이와 맥도날드 등 패스트푸드 업체들도 앞서 일회용 빨대 사용을 중단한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소비즈를 시작으로 대부분의 식료품점들이 비닐백 사용을 중단하고 있는데 한편에선 배달용 재활용백이 가정집에 대책 없이 쌓이자 이에 대한 해결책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연방정부가 탄소세 배출 제로 정책의 일환으로 오는 2026년부터 자동차 판매 기업의 전기차 판매를 의무화하고 단계적으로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정부는 2026년부터 전기차 판매 비율이 전체 판매량에서 최소 20%가 되도록 의무화하고 이어 2030년엔 60%, 2035년엔 전기 자동차만 판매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자동차 판매 기업이 이를 충족하지 못할 경우 강력한 제재 조치와 벌금도 부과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2050년까지 탄소 배출량 제로를 달성한다는 정부는 전기 자동차로 대체하기 위해 전기차 충전소도 함께 증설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와 관련해 전문가들은 올 상반기 국내 전기 자동차와 하이브리드 차량 신규 등록률이 전체 차량의 7.2%에 불과하다며 정부의 목표 달성이 쉽지 않아 보인다고 우려했습니다.
올해 전국에서 전기차 등록률이 가장 높은 곳은 브리티시 콜롬비아주로 15%이고 퀘벡주 11.4%, 온타리오주는 5.5%입니다. 소매업체들이 일찍부터 박싱데이 할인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소매 전문가들은 지난달 블랙 프라이데이와 사이버 먼데이 판매량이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며 재고 정리를 위해 업체들이 박싱데이 할인 기간을 늘리거나 할인율을 조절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업체들이 이익을 남기기 위해 할인폭을 조정하겠지만 결국 소비자는 할인폭이 더 높은 매장으로 더 많이 몰릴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캐나다 소매위원회는 블랙 프라이데이 판매량이 떨어진 건 치솟는 생활비로 인해 허리띠를 졸라맨 소비자들이 더 나은 할인을 기다리기 때문이라며 전문가 예상처럼 재고를 걱정하는 업체는 많지 않지만 그럼에도 업체 입장에서 박싱데이를 재고량을 점검하는 기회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를 통해 업체들은 하루 또는 수일간의 행사를 진행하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앞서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에서 이전처럼 문 열기 전부터 기다리는 장면은 많지 않았습니다.